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찍네요. 어, 오랜만에 소환을 좀 할 거라서요. <laughs> 되게 어색한데요. 일단 오랜만에 소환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 소환을 보다 보니까 여름맞이 기념 소환 오성 보장 소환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또 놓치면 안 되겠다 싶어서 이거를 소환하려고 합니다. 어, 이런 것도 수리드 뭐 이런 것도 수-, 수니피? 수리피라 그러죠? 수리피. 수리피나 이런 것들도 좀 괜찮긴 한데 일단 저는 가성비를 좀 좋아하는 편이라 가성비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근데 안타깝게도 이게 무료 소환이 없어졌더라고요. 무료 소환 없어져서 음, 그래서 일단 반법, 반법을 하고 그 다음에 여름맞이 기념 소환, 어, 두 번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라피스는 충분하니까 한번 돌려보죠. 자, 처음에 일단 반법부터 해가지고 간을 살짝 봐주고요. 자, 한번 돌려보죠. 어우, 첫 바다부터 무지개. 아, 좋습니다. 자, 일단 삼성부터 변신을 하는지 한번 보고요. 변신은 없네요. 변신 없는 것 같고요. 얘, 얘만 하나 변신해주면 좋은데 안 해주겠죠? 안 해주겠죠. 예, 얘는 누굴까요? 수영복, 수영복 애들 나왔으면 좋겠네. 수영복 이쁜 언니들이 안 나오고 이성투사 제노가 나왔네요. 어, 제노가 한 마리밖에 없으면 별 의미가 없죠. 두 마리가 있어야 되는데. 일단 제노가 나왔습니다. 여기는 아마 딜러가 지금 얘네요. 젝트. 젝트를 딜러로 쓰고 있습니다. 일단은 반법에서 무지개가 나왔기 때문에 음, 좀 기대가 좀 돼요. 일단 한번 보죠. 뭐가 나올라나. 자, 가보도록 하죠. 그럼 뭐 한번 일단, 일단은 다 눌러놔야죠. 어차피 무지개 하나는 나오는 거잖아요. 보상, 보장이니까. 자, 첫 번째는, 첫 번째에서는 일단 무지개 안 났어요. 사성 오픈해보죠. 요 오픈해가지고 까지는데도, 오이씨, 뭐, 뭐, 왜 이렇게 많어? 이거 아니겠죠? 이거, 이거 하나만 이겠지? 까지는데도 변신을 하더라고요, 중간에. 그게 좀 바뀌었습니다. 갈라스 처음 나왔네. 자, 뭐가 나올려나? 무지개 에이스. 첫 에이스네요. 에프에프 영식. 첫 에이스. 신규로 나왔습니다. 영. 마음에 안 드네요.
일단 그렇게 나왔고요. 자, 두 번째는 뭐가 나올까요? 제노나 좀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첫 번째 거에. 자, 여기도 무지개는 하나뿐이에요. 하나밖에 안 보입니다. 변신이나 할라나? 소리 좀 키워야겠다. 아, 여기는 아야카가 나왔어요. 아야카가 어, 일단은 두, 최소 칠성이죠. 아야카 칠성이면 나쁘지 않죠. 칠성 아야카가 있는지 없는지 <laughs> 기억이 안 나는데 하여튼 그렇습니다. 칠성 아야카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자, 세 번째는 뭐가 나올까요? 어, 쌍무지개. 일단 쌍무지개. 쌍무지개 좋다. 자, 아, 베아트릭스하고 암흑의 왕. <laughs> 일단 둘 다, 어, 최소 칠성입니다. 슈트 나왔으면 좋겠다, 뭐 하나. <laughs> 자, 어디 한번 또 가보죠. 무지개는 일단 하나고요. 쌍무지개 잘 안 나와요. 자, 프롬프트가 처음 나온 것 같습니다. 신규로. 아, 정말 뭐 주는 거 없네요. <laughs> 자, 다섯 번째 계정 가보도록 하죠. 다섯 번째 계정에선 아, 역시 무지개 하나뿐. 변신도 없어. 쿤시라 나왔네요. 쿤시라도 아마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칠성 보내놓은 것 같아. 자, 마지막. 마지막에선 뭐가 나올까요? 아, 일단 무지개 하나예요. 또 쌍무지개 진짜 안 나옵니다. 서스가 나왔네요. 첫 신규로 서스. 아, 별 의미 없어 보이는데요. 자, 이렇게 해서 한 바퀴는 돌아봤고요. 이제 한 바퀴 더 돌아봐야죠. 뭐가 나올란지. 얼마 전에 제가 유닛을 한번 싹 정리를 했는데 슈트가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이쪽은. 이쪽은 거의 뭐 깬 게 없어서. 자, 첫 번째부터 가보죠. 첫 번째에서는 일단 무지개 안 나왔어요. 첫 번째에서 어, 쌍무지개 뭐가 나올까요? 빙염의 라스엘. 어딘가 슈트 하나 보낸 거 있는데 여기 두 번째 계정에서. 아씨, 양파기사, 양파검사 레피아 나왔네요. 신규로. 자, 이렇게 해서 쌍무지개 보내버렸고요. 나온 게 없네. 자, 여기서는 뭐가 나올까요? 아, 여기 무지개 하나입니다. 신규로 궁극의 용기사 카이 나왔어요.
요 첫 번째 계정이 조금 뭔가 오늘 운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여기도 무지개 하나. 뭐가 나올까? <laughs> 시엘라 황제. 아, 되게 막 쩌리들만 나오네요 진짜. 아까 제노 나오길래 되게 좋아했는데 그래도 내심 제노하고 지금 어, 에스더하고 최강이잖아요. 어, 이건 변신한다. 이거 이게 변신한다. 한 번 더 해서, 아, 각성레인 나왔네요. 이거 칠성 가면 대, 그래도 괜찮죠. 요새 각성레인 쓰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아, 지금 뭐 마탱으로는 훌륭하죠. 마탱 나오지 않은 것 같아요. 아, 쌍무지개는 진짜 안 나오네. 그런데 쌍무지개는 없습니다. 어, 효우 나왔어요. 어, 효우가 슈트가 나올 것 같은데? 여기가 이름이 효우잖아요. <laughs> 효, 효우 슈트 나올 것 같은데? 그지? 자, 그리고 마지막, 마지막 계정에선 일단 요거 변신하겠죠. 가 뭐가 나올까요? 아, 궁극의 용기사 카인 나왔습니다. 지금 카인 나온 시간대인가봐요. 자, 일단 효우 한번 보죠. 여기 효우가 일단 칠성 가 있고요. 아마 또 있을 거예요. 여기 있죠. 두 마리. 그래서 슈트가 나옵니다. 이 슈트가 뭐지? 알테마 웨폰. 어, 좋네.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나왔는데 좀 아쉬우니까, 어, 오랜만에 하기도 하고 아쉽기도 하고 그러니까 십 플러스 일 일반 소환에서 십 플러스 일 말고 잠깐만요. 요거 있을 것 같은데 오성 소환. 어? 오성 소환 자체가 없어졌어. 남아있었을 텐데. 이런. 예, 그러면 뭐 십 플러스 일 하면 되죠. 아, 이거, 이거 있지 않나? 요거 어딘가 있던데. 네, 일 계정에 있던가? 어, 여기 있죠. 왜 얘는 없지? 첫 번째는? 뭔가 수상한데요? 일단 뭘 좀 받아야겠어요. 선물 한번 받아보고 여기에 묻혀 있을 수도 있죠. 아, 이거 썼나 보다. 예전에 그 젝트 뽑을 때 썼나 봐요. 아쉽네. 없습니다. 여긴. 여기 이거 없으니까 요거, 요걸로 대신하죠. 뭐 이거 한, 한 장밖에 없네 얘는.
자, 오성보장 십, 십 플러스 일 티켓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렇게 컨디션이 좋은 것 같지는 않은데요. 쌍무지개 하나밖에 안 받고. 자, 일단 오성보장이라 첫 번째부터 보장이 되죠. 이게 차라리 나아요. 맨 마지막에 무지개 있는 것보다 첫 번째 무지개가 뜨는 게 차라리 좋습니다. 얘는 뭐 나오는 게 없네요. 자, 뭐가 나올까요? 여기는 아, 없네요. 예, 어, 그래도 얘 최소 칠성. 얘 칠성 있는, 어? 변신했다. 쌍무지개. 쌍무지개 앞에서 떴네. 이거 칠성 보낸 것 같은데 슈트 나올라나 모르겠네요. 자, 일단 이그니쇼 신규이겠죠. 영 맘에 안 듭니다. 다음 네 번째 계정. 쌍무지개는 없어요. 변신하고 세피로스 신규인가 봐요. 신규는 별 의미가 없는데. 슈트의 시대 쿠라사메. 어, 이거 슈트 나올 것 같은데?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쌍무지개는 안 나와요, 잘. 어, 여름의 폴카인 시트라. 아, 좋죠. 귀엽네. 제가 사실 이거 계정만, 계정, 제가 계정이 여섯 개잖아요. 여섯 개 중에 두 개는, 하나는 요거고, 하나는 수리드, 수리, 수리피, 수리피로 해가지고 하나 뽑아놓은 거 있거든요. 예, 가끔 영상 보고 싶을 때 보려고 뽑아놨습니다. 아, 이거 좀 아쉬우니까 한번 더 뽑아볼까요? 뭐가 안 나오나? 여기 무지개 많이 나왔는데, 여기 아까 전에 쌍무지개도 나오고 반법에서도 무지개 나오고 그랬는데, 어, 역시 무지개. 유나 나왔네요. 한번 볼까요? 뭘 뽑았는지, 뭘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신규로 뽑은 거를 찾아보기가 좀 쉽지가 않긴 한데, 이렇게 하면은 좀 낫지 않을까요? 내가 지금 뭐가 슈트가 또 갈 수 있는지 한번 보려고 하거든요. 어, 여기서 나왔던 게 얘였는데, 얘, 얘 아닌가? 얘 맞죠? 얘 여기서 나왔죠. 일단 슈트는 안 나왔고, 공국의 카인, 이건 칠성 보내는 거고. 음, 아, 이게 뭐가 나왔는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괜히 눌러가지고 잘 기억이 안 납니다. 악마레인도 있고, 양파 얘, 얘 나왔죠? 신규로. 그리고 유나 나왔었고, 어, 다 그냥 칠성 정도 가는 걸로. 슈트가 보이진 않네요. 특별히 뭐 하나가 내가 슈트 비슷하다고 얘기했던 것 같은데 어떤 건지 잘 기억이 안 납니다. <laughs> 이 계정인지 이 계정인지 아무튼 그래요. 일단 뭐 뽑았는지 한번 다시 봐야겠다. 기억이 안 나서. 획득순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보면 나오죠. 유나, 양파, 양파 검사 레피안가, 그리고 빙스웰, 에이스를 나왔구나. 에이스 제노. 이렇게 다섯 마리 뽑았네요. 그래도 많이 뽑았습니다. 제노나 한 마리 더 나왔으면 좋았을 뻔 했어요. 자, 그러면 첫 번째 계정은 이렇고요. 자, 두 번째 계정에선 얘네 둘 나왔죠. 지금 한번 보죠. 두 번째 계정에서 슈트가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슈트, 예, 일단 칠성 있고요. 이름이 뭐였더라? 이게 영웅의 맹세? 여기 있네. 아, 없어요. 슈트는 안 나옵니다. 아, 이게 뭐 기억이 나야지. <laughs> 기억이 나야 슈트를 뽑는지 안 뽑는지 알죠. 여러분은 똑똑하니까 다 알겠죠. 일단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네 개 나왔죠. 어, 아야카가 칠성이 있는, 없습니다. 일단 칠성 없고, 어, 육성, 어, 여기 두 개, 세 마리 있네. 네, 이게 아마, 음, 사부텐더가 모자라가지고 못, 못했을 거예요, 아마. 그런 거 같아요. 아무튼 에이스가 여기서 신규였나? 어, 얘도 한 마리뿐이고, 빙염의 라스웰, 빙스웰. 아우, 이거 보기가 너무 어려워. 한, 한눈에 이렇게 좀 볼 수 있으면 좋을 텐데 그렇게 안 되죠. 에이스 일단, 음, 잠깐만, 칠성 가는 것 같은데? 에이스 칠성 갑니다. 에이스는 칠성 가야 좀 쓸만하죠. 소환수로. <laughs> 소환 구슬 채우는 걸로. 아, 근데 여기 램이 있네. 램이 있어서 별 의미는 없네요. 에이스가. 음, 다른 거 아야카 세 마리, 아야카 네 마리도 아니고 세 마리예요. 이것도 두 마리. 그냥 칠성 정도 가는 걸로 만족해야겠네요. 어? 에이스가 여기 맞네요. 에이스가 세 마리인데? 이것도 여기서 나왔던 것 같아. 사스도 지금 보낼 수 있죠. 아무튼 요, 요것도 열었습니다. 여기는 이그니시오, 이그나시오인가? 얘가 있고요.
어디 보자. 획득순으로 바꿔서 하면은 나온 게 암흑의 여기서 나왔나? 이렇게, 이렇게 네 마리 나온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네 마리. 아, 정말 쩔이다 나온 게. 어디 보자. 아, 너무 더워서 선풍기를 켰어요. 근데 소리가 어떻게 들어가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너무 더워가지고 켰습니다. 여기에는 얘도 있고, 음, 일단 어? 칠성 아까 있지 않았나? 아, 요 옆에 거였네요. <laughs> 이렇게 계정이 많으면 너무 헷갈려요. 일단 칠성 가니까 어, 괜찮네요. 탱커가 물리 탱커 칠성 하나 보내고, 암흑의 양도 칠성 보낼 수 있고, 다 쩌리들만 있어가지고 얘도 칠성 가고 쩌리들만 있어가지고 별로 그렇게 반가운 건 없습니다. 자, 됐고요. 그 다음에 세피로스가 신규로 나왔죠. 세피로스가 신규로 나온 계정에서 보면 어, 신규로 뭘, 뭐가 나왔는지 한번 봐야겠다. 획득순, 프롬프트, 세피로스. 어, 이거 각성 레인을 한번 찾아봐야겠네요. 각성 레인이 어떻게 돼 있나. 일단은 칠성에서는 안 보입니다. 나이스죠? Very nice. 자, 각성 레인이 트마가 뭐였더라? 여기 있네요. 라피스를 지키는 자. 오케이. 칠성. Nice. Good. 이건 쿠라사메가 슈트가 나올 것 같아요. 여기 내 기억에는 슈트가 있는 것 같은데, 쿠라사메. 여기 일단 어, 뽑았네요. <laughs> 이미 슈트를 뽑았네. <laughs> 잉여네요, 잉여. 쿠라사메 어딨나? 여기 있네. 한 마리뿐이에요. 완전 잉여입니다. 자, 그러면 획득순을 한번 볼까요? 획득순으로 획득한 걸 보면, 어, 효우. 아, 여기 효우 칠성이었나? 내가? 효우 슈트였나? 어, 궁금한 거는 효우 슈트네요. 효우의 슈트가 가능한지 한번 봐야겠습니다. 자, 한번 보죠. 트러스트명으로 해서 효우의 옷. 아, 이거 아까 같다고 얘기했구나. 알테마 웨폰. 아, 이렇게 기억력이 없어서야 큰일 났습니다.
이거는 이름이 뭐죠? 폴, 폴트라라 그러던가 이걸? 그랬던 것 같은데? 서머 파라솔. 정신력을 이십 퍼센트 또 올려줘? 어, 전투 중 매 턴마다 소환 게이지 증가. 어, 괜찮은데요 이거? 가지고 있어야겠다. 뽑아가지고. 괜찮습니다. 자, 어디 한번 더 확인해보죠. 유닛 강화. 그래서 신규로 뽑은 게, 신규로 뽑은 게, 예, 얘 하나 더 뽑고 싶다. 칠성은 보내놔야 쓸만하지 않을까요? 아, 나머지는 참 쩌리 같네요. 이거 얘네들은 별 관심이 없네요. 자, 이렇게 해서, 어, 두 번째 phase 제 여섯 계정 이렇게 해서 다 살펴보았고요. 음, 탱커들 위주로 그래도 칠성 보낸 것 같아서 좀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 양호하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에 봐요. 아직 살아있습니다. <laughs> 요새는 일 일캐 하기도 좀 벅차가지고 좀 힘들어 하긴 하는데 그래도 아, 꾸준히 꾸역꾸역 그래도 살아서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 봐요. 빠이빠이.